한화토탈이 미래 세대와 함께 기후위기를 공감하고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한화토탈 탄소중립 서포터즈 활동을 펼쳤습니다.
세계 여러 나라가 기후변화를 막으려고 거리를 만들고 대책들을 하고 있어요.
지난 삼월부터 사 개월간 청소년 친환경 교육 사회공헌의 일환으로 진행한 한화토탈 탄소중립 서포터즈 활동이 마무리됐습니다.
십 년에는 탄소중립 사회가
한화토탈 탄소중립 서포터즈는 과학교양잡지 과학동아와 공동으로 기후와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는 청소년 서른 명을 선발하여 탄소와 탄소 중립을 이해할 수 있는 교육과 함께 서포터즈들이 직접 탄소 저감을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. 특히 교육 기간 동안에는 연구기관 전문가들과 한화토탈 직원들을 강사로 초빙해 탄소 중립을 위한 산업계 등 각 분야의 노력과 실생활에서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네, 이어서 한화손해보험의 사회공헌 소식 전해드립니다. 한화손해보험은 보행 중 전자기기 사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보행 안전사고 예방 교육을 진행했습니다. 한화손해보험은 지난해부터 서울 지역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아이즈업 보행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어린이들이 보행 중 스마트폰, 무선 이어폰 등 전자기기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다 발생할 수 있는 교통, 상해 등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체험 교육입니다. 학생들은 사전 교육을 받은 후 보행 시 휴대폰, 이어폰 사용으로 주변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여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직접 체험하며 자신의 부주의로 인한 위험성을 실감했는데요. 한화손해보험은 어린이들에게 올바른 보행 습관을 가르치고 교통사고를 경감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.